시편 삼십일 편. 주여, 내가 주를 믿고 주께 피하오니 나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 주소서. 주의 의로움으로 이 몸을 곤경 가운데서 건져 주소서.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속히 나를 건져 주소서. 내가 피하여 숨을 수 있는 든든한 바위가 되어 주시고 나를 구원할 견고한 산성이 되어 주소서. 주는 나의 든든한 반석이시요 견고한 산성이시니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소서. 오직 주님은 나의 안전한 피난처 되시니 저들이 나를 잡으려고 몰래 쳐놓은 덫에 걸려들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손에 이 몸을 온전히 맡기오니 오 진실하신 내 주 하나님이시여 나를 구원해 주소서. 나는 헛되고 거짓된 신들을 따르는 자들을 미워하였고 오직 우리 주님만을 굳게 믿고 의지했습니다. 정녕 주께서는 나의 고통을 살펴보시고 내 영혼의 아픔을 아셨기에 이 몸은 한결같은 주의 사랑으로 기쁨과 즐거움이 흘러넘칩니다. 주께서는 이 몸을 원수들의 손아귀에 넘겨주지 않으셨고 도리어 나의 두 발을 평탄한 곳에 든든히 세워주셨습니다. 오 주여, 이 몸을 어여삐 여겨주소서. 지금 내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이 하도 심하여 나의 두 눈에서는 쉴 새 없이 눈물이 줄줄 흘러내리고 나의 몸과 마음도 지칠 대로 지쳐 말을 듣지 않습니다. 마음이 너무나도 쓰라려 이 목숨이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하고 한숨과 탄식 가운데 내 인생이 당장이라도 꺼질 것만 같습니다. 이제는 힘이 다 빠져나간 듯하고 뼈마디마디도 다 녹아내리는 듯합니다. 내 모든 원수들은 나를 비난하고 이웃들도 이 몸을 경멸합니다. 친구들조차 나를 만날까봐 두려워하고 길거리에서 나를 보는 이들도 모두 나를 피해 도망갑니다. 그러므로 이 몸은 마치 죽은 자처럼 사람들에게 잊힌 존재가 되었고 깨진 질그릇처럼 폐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두고 비방하는 소리가 들려오고 사방에서 나를 향해 협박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원수들은 나를 쓰러뜨릴 궁리를 짜고 내 목숨을 빼앗으려고 악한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오 주여, 그러나 이 몸은 오직 주님만을 굳게 의지하렵니다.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고 자신 있게 고백하렵니다. 나의 일생은 오직 주의 손에 달려 있사오니 이 몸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부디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나를 대적하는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서 건져주소서. 주여, 주의 종인 이 몸에게 주님의 환한 얼굴빛을 비춰주소서. 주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이 몸을 구원하소서. 오 주여, 내가 주께 부르짖사오니 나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시고 악한 짓만 일삼는 저들을 부끄럽게 하소서. 저들을 무덤으로 내려보내시어 거기서 입도 뻥끗하지 못하게 하소서. 저들의 거짓말하는 입술을 속히 막아주소서. 저들은 교만한 자세와 경멸하는 태도로 의로운 자들을 거슬러 함부로 지껄이고 있습니다. 주를 경외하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베푸시려고 주께서 마련해 두시는 종이 어찌 그리도 큰지요. 진실로 주께서는 주를 믿고 의지하는 이들을 위해 크신 복을 베푸시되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주께서는 주를 믿는 신실한 그들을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숨겨주셔서 거짓말로 헐뜯는 악한 무리들의 입에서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또한 그들을 주의 은밀한 장막에 숨겨주셔서 말다툼하는 자들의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게 해주십니다. 오 주여, 찬양을 받으소서. 내가 원수들에게 에워싸여 심한 공격을 받고 있을 때 주께서 내게 베푸신 사랑이 참으로 놀랍도다. 위경에 처했을 때 내가 얼떨결에 말하기를 이제 나도 주님의 눈밖에 났구나 하고 낙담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를 들으셨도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너희 모두는 주를 사랑하여라. 주께서는 주를 의지하는 신실한 자들은 안전하게 지켜주시지만 교만한 자들에게는 가차없이 벌을 내리신다. 주를 소망하는 자들아, 강하고 담대하여라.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내어라. 아멘.